아, 꺼졌다.
안녕하세요, 삼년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럭키입니다.
안녕하세요, 루비입니다.
럭키입니다.
럭키입니다.
그 민주 닉네임이 제가 만들어줬어요. 바로 럭키입니다. 우리는 오늘 모던 하우스로 우리 멀티를 해볼 건데요. 제가 좀 수정을 했는데 이 제작자분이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오빠, 이것 좀 해줘.
자, 잠깐만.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요. 우선 민주씨가 이 서바이벌을 할 건데 지금 좀비가 너무 많아서 평화로움하고 할게요. 잠깐만요.
왜 껐어요? 왜 껐습니다. 왜 껐어요?
잠깐만요.
왜 껐어요?
제가 이거 평화로움하고 크리에이티브를 할게요.
껐어요. 왜 껐어요?
평화로움.
켜졌다.
근데 잠깐만, 얘가 지금 저한테 오고 있는데
네? 지금 저한테 오고 계세요?
잠깐만요.
왔다.
됐어요? 안녕해요.
어디서? 아니요.
줘봐요. 우선 제가 뭐 해줄게요.
아, 나 달리고!
안녕하세요. 부시면 안 된다, 죽는.
어?
민주야, 이거 갖고 다녀. 부시는 걸 방지하기 위해 칼을 들고 다니겠습니다. 자, 가지고 저 따라와요.
어딨어요? 여기 어디 있습니다. 쇼, 이거.
문 들어와요.
어? 에헴.
와요.
이쪽에?
저한테 와요.
오.
그거 누르고 버튼!
어디?
옆에.
이거요?
아니. 자, 줘봐. 제가 해줄게요. 이게 지금 민주가 움직이고 있죠?
네.
제가 조종하는 겁니다. 이거. 아이씨. 됐다. 자, 가보겠습니다.
아, 네, 어디 있어요? 저기 어디 있어요?
오, 위로 올라오세요.
네, 위로, 위로. 위로.
제가 숨을 겁니다.
왜?
숨는다고요, 숨는다고요.
여기요. 아, <laughs>
<laughs> 자, 우선은 제가 어디서 자는지 알려줄게요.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가고 있는 데가 이 안방, 그리고 농장도 있습니다. 참 주시고 이게
안전.
여기가 안방입니다.
네?
그리고 위에 수영장도 있는데 수영장도 있어요.
네?
우선 오세요. 눌러.
어디요? 어디요?
문 눌러.
오, 깜짝아. 어디 있습니다? 저기요, 저기요.
그 수영장에 갈까 아니면
수영장이요.
잠깐만. 여기는 그냥 방이고
으아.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어딨어요? 저기 어딨어요? 밖에 나가요?
여기 있어요. 우선은 네, 가보죠.
네. 안녕. 저기 있어요.
수영장이요. 예, 수영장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네?
수영장.
저기요, 저기 어디 있습니다?
수영장.
네, 머리카락.
수영장이라고 적혀 있죠?
땡.
수영장.
올라가요?
네, 올라와요. 여기가 지금 수영장이고요.
우와.
지금 올라가 보세요. 수영장 있습니다.
어딨어요? 네.
올라가 봐요. 에이씨! 야, 다시 올라와.
저기요. 저기요.
날아, 날아.
어?
날아.
나. 우리 지는 옆이 지는데. 와, 수영장 보입니다. 아이고, 아이고야.
Oh my god.
<laughs> 저기요, 저기 어디 있어요? 저쪽 맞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절 따라오세요.
아, 이제 왜 이렇게 빨리 가요?
여기는 님도 날아요. 여긴 그냥 방이고 여기로 오면 여기로 와요.
어디 있어요, 제가? 네?
문이 열려있죠? 여기는 문이 있고 여기로
오, 오. 문으로?
문으로 오세요.
네, 맞습니다.
저 보이잖아요.
네?
이름 보이잖아요.
네?
보이잖아! 야, 나와봐.
보입니다.
저 보이잖아. 빨리 와.
어딨어요?
야, 이름 보이잖아.
아. 오, 깜짝이야.
그리고 절 따라오면 집으로 가게 됐습니다.
네. 저기요, 왜 이렇게 많이 가요?
저기 따라오세요, 럭키님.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아, 내가 데려갈게요.
내려갈게요.
아, 여기 있잖아요!
노주. 저기요, 저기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엠엠엠엠. 여기다, 여기다.
나 따라와.
응?
죽는다.
이쪽 있어.
빨리 와요.
뭐. 저기요. 오빠 어디 있어?
내려와요, 내려와요. 빨리 와요! 저 안 보여요?
보여요.
안 보이면 바본데.
<laughs>
여기로 쭉 오면 돼요.
네?
여기로 쭉 오세요.
아니.
길을 따라 쭉 오세요.
길을 따라 쭉 오세요. 아니다, 저 수영. 아! 아!
내가 보여줄게.
아.
오빠 여기 있잖아.
네.
내려와, 나 따라.
아, 왜 이렇게 빨리 가?
야, 징징거리지 마. 여기 올 거야. 우선 PC방에 가보면
네?
TV를 보세요.
어디서? 아, 저 위로 올라와요? 뭐요? 어디요? 여기로 올라가죠. 저기요. 오빠 막혔어, 나.
아이씨, 어딨냐? 왜 거기로 와? 야, 왜 거기로 가냐?
어디야? 어? 저기요. 여기 있다! 저기요, 여기 있어요!
집으로 내려와. 앞으로 와.
에헴. 여기 있다. 어? 아니, 좀 기다려주라고.
아이씨, 네가 빨리 와야지.
아, 왜 그래?
야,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아, 오빠가 왜 달리라고, 나는.
민주야, 니도 달려. 민주야, 이렇게 달려. 아니, 뭐야, 이거.
어딨어요?
나 내려갈 거야, 거기. 가만히 있어.
여기 있다. 야!
왜?
따라오라고?
아니, 뭐야.
안 오냐? 야, 토끼하고 고양이 보러 갈래?
오.
야, 토끼하고 고양이 보러 가자.
아니, 나 발 아파.
뭐가 팔 아프지?
오빠가 해줘.
일로 와.
발 아프다고.
뭐가 아파, 이게?
발 아파.
어? 왜? 빨리, 빨리. 아이.
발 아파. 나는.
해야지. 방송 찍고 있어.
그래서 나 안 오고 싶어.
얘 안 한대요. 그럼 저 혼자 해요. 저 혼자 해야죠. 나간다. 나갔죠? 오케이, 나갔다. 네, 자유다, 자유. 네, 자유입니다.
이거 어떻게 하라고?
에이씨. 야, 기다려, 기다려. 된다고 기다리면. 네, 지금 나갔고요. 얘는.
알았어.
이젠 저의 자유죠.
아. 괴롭히면 돼요. 오빠 바보 막종이. 바보.
방송 다 찍고 있습니다.
바보.
네 신고해.
싫어.
경찰에.
그래.
보는 사람들이
그래. 어, 뽀뽀?
얘 지금 유튜브를 보고 있습니다. 진짜 시시하죠?
말?
그럼 안녕.